자, <clears throat> 이거 가입 안 하신 분들은 어, 앞에 화면 보시면서 어, 오늘까지만 가입하시면 돼요. 오늘 일 교시까지만. 어, 자, 일단 요 수업 페이지 들어오시면 아마 이런 화면이 나올 겁니다. 이런 화면이 나올 거고요. 하나하나 클릭을 하시되 어, 그냥 클릭하실 때는 이런 거 링크 같은 거 클릭하실 때는 컨트롤 누르고 클릭하시면은 어, 새 탭으로 하나 열리거든요. 쭉 열어 놓을게요, 다. 쭉 다 열어놓으면은 이제 구글이 하나 뜨죠, 그쵸? 어. 자, 기존에 다른 사람이 로그인, 다른 사람의 계정에 로그인이 되어 있다 하시면은 여기서 아마 어, 다른 계정 추가하거나 로그아웃해서 어, 계정을 하나 새로 만드시면 돼요. 그래서 그렇게 하시면 되는 거고, 가입은. 그리고 구글 가입은 뭐 어렵지 않으니까 설명은 따로 안 하겠습니다. 혹시나 잘 안 되신 분들 있으면은 저한테 요청을 하시면 돼요. 그 다음에 GitHub 같은 경우는 연동이 됩니다. 방금 전에 가입한 구글 계정이랑. 자, 처음에는 sign in. 오른쪽 상단에 sign in을 한번 누르셔야 돼요. 그 다음에 이게 뭐라고 나오면서 어, 이제 input 창이 하나 나오는데 여기다가 좀 전에 가입하신 구글 계정을 여기다가 넣어주시면 돼요. 그 다음에 계정을 넣어놓고 이제 continue 버튼이 여기 아마 활성화가 될 거예요. 그래서 이 버튼이 활성화가 되면 누르시면은 인증 코드 같은 거를 이제 적어 놔야 되는데 그 인증 코드는 여기 Gmail 여기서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대로 여기다가 아마 이렇게 생겼을 거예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여기다가 그냥 하나하나 번호 입력하시면 되고요. 그렇게 해서 로그인이 잘 되셨다라고 하면은 아마 이런 창이 나올 거예요. 저랑 조금 다를 수는 있어요. 그거는 신경 쓰지 마시고 로그인까지만 되시면 돼요. 일단 어, 로그인까지만. 근데 이제 이 GitHub에서 로그인이 바로 될 수 있는 전제 조건은 기본적으로 여기에 내 구글 계정으로 로그인이 되어 있어야 된다. 마찬가지로 프로그래머스는 이제 로그인 누른 다음에 이제 오른쪽 하단에 보면은 이제 얘는 아니고요. 어, 요거 두 개. 어, GitHub 마크 뭐 잘 기억만 하시면 돼요. 어, 하얀색 바탕에 검정색 고양이 모양. 요게 GitHub입니다. 어, 얘를 그냥 클릭만 하시면은 로그인이 자동으로 됩니다. 어, 로그인이 된, 되는 전제 조건은 당연히 요 GitHub에 로그인이 되어 있어야겠죠, 내 계정이. 음. 자, 그 다음에 이 코드 닷 오알지는 아마 처음에 들어오시면 어, 이런 화면이 나올 거예요. 로그인 하라고 할 때. 나머지 아래 세 개는 무시하시고요. 요거 초록색 버튼 Continue with Google이라고 되어 있는 거 있죠? 요것만 누르시면 돼요. 음. 요것만 누르면은 알아서 로그인이 잘 됩니다. 어.
이렇게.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얘도 마찬가지. 얘도 똑같이 어, 로그인 누르면은 똑같이 구글로 로그인하기가 있어요. 어, 똑같이 로그인을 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이 CodePen은 이제 만약에 내가 로그인이 안 되어 있다 그러면은 sign up 먼저 한번 하시고 뭐 구글이나 GitHub 뭐 편하신 걸로 하시면 돼요. 어, 그래서 로그인까지 하시면 돼요. 제가 뭘로 했더라? 어, 저는 구글로 했네요. 네. 아무튼 이렇게 로그인까지 마친 상태에서 자, 하나하나 좀 설명을 드리면은 자, 이 일단 저희 수업이 끝날 때까지는 그냥 크롬으로, 그러니까 집에서 웹브라우저를 이제 뭐 파이어폭스나 뭐 네이버 웨일즈 같은 거 쓰실 텐데 어, 수업할 때만큼은 그냥 크롬으로 통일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웹브라우저는. 그래서 항상 이 사이트 뭐 인터넷 웹사이트 같은 거 열 때 그냥 크롬으로 여시면 돼요. 집에 가서 다운로드가 안 되어 있다 그러면은 그냥 크롬 다운로드 치면은 잘 나와요. 그래서 크롬 다운로드 받아서 진행하시면 되고, 자, 구글 계정. 그러니까 사전에 제가 학원에서 이제 들었던 분인지 아닌지 사전에 조사한 이유는 아마 들었던 분들은 따로 계정을 관리하실 필요가 없을 거예요. 구글 계정을. 근데 새로 가입을 안 하시면은 이것저것 광고성 메일이나 이런 게 많아, 많아서 관리하시기가 좀 힘들다고 판단이 돼서 <clears throat> 좀 전에 만든 계정은 그냥 공부, 학원에서 공부하는 용 또는 취업을 앞두고 계신 분이라면은 취업용 계정으로 같이 어, 사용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새로 만들어 달라고 했던 거고 어, 앞으로 뭐 취업을 하던 간에 이제 쭉 공부를 이 수업이 끝나고 공부를 하던 어, 이제 요 계정 구글 계정이 필요하다 그러면은 좀 전에 만든 그 계정으로 진행을 하시면 됩니다. 모든 거를. <clears throat> 그 다음에 GitHub. 자, 우리가 지금 당장은 GitHub를 쓸 일이 없습니다. 지금 당장은 쓸 일은 없고요. 다만 여기서 먼저 해야 될 거는 자, 오른쪽 아이콘 보이시죠? 자, 이 아이콘 클릭하고 어, Settings를 한번 들어가 볼게요. Settings 여기. 자, 오른쪽 아이콘 저랑 생김새는 좀 다를 거예요. 아이콘의 모양이. 클릭을 해서 Settings를 들어간 다음에 자, 왼쪽에 Emails라고 있어요. 여기 어, 편지지 모양 같이 생긴 거 있죠? 얘를 한번 클릭을 해주세요. 자, 그 다음에 자, Emails라고 나오는데 이 부분이 primary라고 정확히 나와 있어야 돼요. 옆에는 당연히 내가 그러니까 내가 방금 전에 만든 그 계정이 나와야겠죠. primary라고 나오고. 그래서 이렇게 나와 있어야지 정상적으로 이메일 연동까지 잘 됐어요. 이렇게까지 해야지. 근데 만약에 이게 primary가 아니고 내가 오타가 나서 다른 게 나온다. 혹은 뭐가 잘못됐다. 그러면은 요 아래에다가 다시 이메일 넣고 add 버튼 누르시면은 어, 여기로 다시 메일이 옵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일단 완료를 하시면 돼요. Emails 가서 어, primary 표시가 안 나온다. 그러면 여기다가 이메일 추가해서 이렇게. 자, 그 다음에 Programmers는 뭐 사실 지금 당장에 뭐가 우리가 할 수 있는 게 없기 때문에 뭐 교육이 있고 뭐 카테고리별로 뭐 채용이 있을 거고요. 채용 눌러보면은 마찬가지로 이것도 똑같겠죠, 그죠? 우리가 지금 당장 여기서 뭔가를 할 수가 없어요, 그죠? 나중에 취업이 얼마 안 남았다. 이제 취업을 준비해야 된다. 그리고 이 안에 보통 취업을 이제 이렇게 올려놓은 회사들 보면은 다 서울 경기도에 있어요. 그래서 취업을 내가 서울 경기도 쪽에 할 거다 라고 하면 여기서 좀 찾아보시면 돼요. 지방은 많이 없더라고요. 안, 보- 제가 못 봤어요, 지방은 잘. 그래서 나중에 활용하시면 되고, 뭐 코딩 테스트, 그러니까 코딩 테스트를 요하는 회사도 있습니다. 당연히 그거에 맞게 준비를 하셔야겠죠, 그죠? 코딩 테스트 같은 경우는. 그래서 여기서는 이제 우리가 자바가 아니기 때문에 빼고, 뭐 언어는 뭐 자바스크립트 같은 거 선택해서 나중에 어, 공부를 좀 더 하시고, 어, 난이도는 뭐 영, 일부터 쭉 전부 다 풀어야 돼요. 근데 전부 다 풀고 넘어가야 돼. 어, 지금은 안 하셔도 돼. 제가 하라고 하시면은 그때 하시면 돼. 아무튼 뭐 이것도 준비해 보실 분들은 준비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얘도 이 Programmers 내에 자격증이라는 게 존재해요. 어, 자격증이라는 게 존재하는데 보시면은 여기에 이제 어, 피씨씨이랑 피씨씨피라는 기출, 기출 문제가 있어요. 아마 여기에 어, 이런 게 있네. 어, 이거 피씨씨, 피씨피 그렇죠? 아마 요게 좀 더 난이도가 낮을 거고요. 요게 좀 더 어, 전문성을 요구하는 문제들이 많을 거예요. 그래서 이 공부를 좀 한 내가 기존에 했다. 내가 기존에 공부를 했다 하시면은 요거 한번 도전해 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 어, 나쁘지 않아요. 그래서 아마 보면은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인증 시험을 통해 뭐 검증을 하고 있다고 하죠. 이런 회사에서. 어, 사실 얘보다는 얘를 먼저 하셔야 얘를 하시는 게 좋은데 어, 일단 경험 삼아 얘 먼저 하시는 게 좋습니다. 어, 이거에 대한 좀 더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저한테 요청하시면은 제가 자료를 보내드릴게요. 그거는 한번 쭉 보시면 돼. 아니면 여러분들이 검색을 하셔도 잘 나오니까 검색을 하셔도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코드 닷 오알지. 자, 여기서 나는 전공자가 아니다. 손. 음, 그러면은 나는 공부를 안 해봤다. 한 번도. 다른 언어에 대해서 아, 아예 공부를 안 해봤다.
상관없어요. 아무튼 이제 요 페이지에서 이제 코스 삼부터 해가지고 이제 우리가 쭉 할 건데 어, 처음이신 분들은 이걸 하시는 게 도움이 됩니다. 어, 도움이 돼요. 그래서 링크 보시면 여기 삼 단계가 있고요. 사 단계가 있어요. 근데 만약에 내가 삼 단계가 어렵, 아, 사 단계가 어려워. 그럼 삼 단계 하시면 되는 거고, 삼 단계가 어려워. 그러면은 저한테 얘기하세요. 이 단계를 올려드릴게요. 그래서 아무튼 하는 방법은 대충 지금 여기 보시면 unplugged activity라고 되어 있는 거 있죠? 보시면 이렇게 이 부분은 한 줄 전체를 안 하셔도 돼요. 음. 음. 즉 앞에가 일로 시작되어 있는 요 한 줄을 하고 그 다음 거 넘어가고 하시면 되는데 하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어, 블럭 코딩이라고 해서 어, 다른 외국에서는 이제 뭐 초등학교 이런 과정인데 처음에는 쉬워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 요 위에는 요거 있죠? 이게 문제입니다. 얘가 문제고요. 우리는 사실 이 문제가 영어로 나와 있어도 뭐 걱정이 없죠. 번역기가 잘 되어 있으니까. 근데 대충 보면은 이제 뭐, 뭐 본인은 좀비라고 하는데 이 해바라기까지 내가 가야 된다라는 그런 걸로 볼 수가 있는데 여기서 실행시키는 방법은 왼쪽에 런이라고 되어 있는 이 버튼입니다. 그래서 얘를 제가 지금 아무것도 올려놓지 않은 상태에서 런이라고만 누르면은 이제 뭐라고 하겠죠, 당연히. 음. 블럭을 좀 사용하라고 하죠, 그쵸? 그래서 요 뭔지 모르겠지만은 이 move forward라는 걸 하나 끌어와서 요 아래다가 넣을게요. 자, 이렇게 되어 있으면은 지금 요 블럭이 하나가 어, 우리 코드를 딱 실행했을 때 요 블럭 하나가 딱 실행이 됩니다. 근데 이렇게 빠져 있으면은 지금 반투명으로 되어 있죠? 이러면은 얘는 실행이 안 돼요. 어, 그래서 얘는 반드시 이렇게 넣어줘야 돼요. 이렇게 색깔이 이렇게 잘 나올 수 있게끔. 그래서 리셋 한번 누르고 다시 한번 런 버튼 누르면은 한 칸 앞으로 움직이죠, 그죠? 음. 자, 한 칸 앞으로 움직였다라는 거의 의미는 이렇게 한 칸 딱 움직였다라는 거죠, 얘가. 음. 그러면 정답은 끝났어요. 이거 그냥 세 개 넣어주면 돼요. 자, 그리고 가운데 보면은 workspace라고 해서 블럭의 개수가 정해져 있죠, 지금. 그쵸? 음. 블럭은 이미 기본적으로 이 하나, 지금 올려놓은 이 하나는 기본적으로 얘는 이미 써먹고 있는 거예요, 지금. 우리가 사용해야 될 블럭의 개수는 세 개다. 그래서 하나, 둘, 세 개. 오른쪽에 딱 네 개만 써서 얘는 실행을 하면은 잘 풀었다고 나오죠. 근데 이제 <clears throat> 사실 얘를 하나 더 쓰고 해도 풀리는 건 풀려요. 근데 아마 푸시다 보면은 아, 난 도저히 블럭을 네 개, 세 개 정해져, 정해져 있는 개수대로 못 풀겠어 라고 하면은 일단 푸는데 초점을 두세요. 푸는데 초점을 두시면 아마 이 색깔이 좀 연해져 있을 거예요. 그래서 한 요만큼 이, 단, 이 코스를 다 풀어보거나 아니면 중간까지 풀어보고 이제 안 풀리는 딱 시점 있죠. 그 시점에 다시 올라가서 어? 이때 내가 완벽하게 못 풀었네? 라고 하는 것들 있죠. 하나씩 다시 짚고 넘어가시면 돼요. 그래서 일단 안 풀리면은 블럭을 한두 개 더 쓰더라도 일단 푸는데 초점을 두세요. 자, 그래서 이런 것도 넣어보면은 turn left면은 지금 얘가 바라보고 있는 방향 있죠? 얘가 왼쪽으로 돌아요. 어, 그런 의미예요. 이 블럭이 뭐 하는지 모르겠다 하면은 하나씩 넣고 다 실행을 해보세요. 근데 자, 여기 보이는 스텝 있죠? 스텝이라고 하면은 하나하나 하나 실행하는 과정을 보여줘요. 자, 요거 눌러볼게요. 그러면은 지금 딱 요 블럭 하나 실행했다고 표시까지 나와요. 그죠? 그리고 한 번 더 누르면은 그 다음 거 실행하고 한 번 더 누르면은 그 다음 거 실행. 음. 스텝은 음, 그런 겁니다. 음. 아무튼 요거는 착실하게 잘 푸시는 분들은 아마 어, 금방 풀 거예요. 만약에 내가 이제 저희, 제가 수업에서 좀 문제를 내주는데 좀 빨리 풀었다 그러면은 요거 한 오 분 정도 하고 계시면 돼요. 음. 분명히 하시면은 도움이 잘 됩니다. 지금 당장은 우리가 안 하겠지만은 나중에 이제 뭐 자바스크립트나 이런 거 나가면은 변수 조건, 뭐 반복 함수 이런 거 있죠? 어, 그런 걸 할 때 분명히 도움이 된다. <clears throat> 자, 그리고 요거는 이제 그냥 로그인 똑같이 하시면 되는데, 요거는 내가 만약에 타이핑이 좀 느리다, 영어로 쓰는 게, 그럼 요거를 하루에 집에서 한 십 분에서 십오 분만 하시면 돼요. 많이는 안 해도 돼요. 요거는 이렇게 생겼어요. 어, 그렇죠? 어, 이런 거 그냥 쭉 하시면 돼요. 이거는 뭐 따로 보여드리지 않을게요. 자, 그래서 이제 설명을 대충 드렸는데 요거는 좀 이따 할게요. 설명 코드펜은. 자, 여기가 수업 페이지인데 지금 비대면분들 그리고 강의장에 나와 계신 분들 앞에 화면 스크린 있죠? 이거는 이제 녹화를 하고 있습니다. 녹화를 하고 있고요. 녹화되는 영상은 자, 지금 일 일차라고 되어 있는 이 아래 녹-, 동영상이라고 되어 있죠? 요 아래에 제가 올려드릴 거예요. 영상을 일 차별로 정리를 해서. 그래서 영상은 그때그때 그냥 집에 가서 복습하실 때 보시거나 혹은 내가 부득이하게 하루를 못 나온다 그러면 그때 그냥 복습 영상으로 보시면 돼요.
영상의 활용도는 당연히 복습이 되겠죠, 그쵸? 지금 이 수업이 어, 한두 달 하고 마는 수업이 아니고요. 제가 알기로는 한 오 개월 정도, 그쵸? 오 개월? 어, 그 정도 과정으로 알고 있는데, 이제, 어, 당연히 하루 이틀 안 나온다고 해서 타격은 없지만은 대부분의 분들이 하루 빠지고 이틀 빠지고 이러면은 쭉 안 나와요. 그러다 보면 어느 순간, 어, 그냥 쭉 안 나오시는 거죠. 수업 끝날 때까지. 아니면은 중간중간에 그냥 하루 나오시는 거고. 내가 정 못 나온다. 그러면은 비대면으로라도 들어오세요. 줌, 줌으로라도. 일단 듣기라도 하세요. 어. 그리고 수업이 세 시간짜리여서 사실 큰 무리는 없다고 봐요, 저는. 음. 근데 이제 당연히 직장 다니시는 분들이나 이런 분들이면은 퇴근하고 오시기 때문에 조금 좀 빡셀 수도 있는데 그 외의 분들이라면은 내가 아무것도 안 하고 있다. 어, 공부를 해- 공부를 하고 있다라고 하면은 어, 매일매일 나오시는 거는 웬만하면 나오시면 좋아요. 그리고 어, 지금은 이제 좀 저녁에 날씨가 많이 괜찮아졌는데 내가 학원에 나올 수 있는 여건이 된다. 그러면 학원에 나와서 들으세요. 나와서. 집에서 듣는 거랑은 또 다른 느낌이에요. 그래서 웬만하면은 학원에 나와서 참여하시는 게 개인적으로는 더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그렇게 하시면 되고, 어, 근데 간혹 가다가 이 그런 분들이 있어요. 제가 영상을 웬만하면은 거의 다 올려드리거든요. 그날 그날 수업했던 영상을. 근데 중간중간에 제가 빼먹을 때도 있단 말이에요. 어느, 과- 어느 부분에서. 그래서 영상이 이제 백 퍼센트가 아니라는 것만 좀 알아주시면 좋겠어요. 근데 이 영상이 맨날 올라가는 걸 보고, 아, 오늘은 하루 안 나와도 되겠지 라고 하시면 절대 안 돼요. <coughs> 절대 안 되고, 그러니까 백 퍼센트 믿지 말라라는 거예요, 영상을. 그래서 수업 시간에 최대한 잘 듣고 가시는 게 좋아요. 근데 수업하다 보면은 이제 여러분들이 궁금하시거나 아니면 질문이 필요하실 텐데, 근데 웬만하면은 어, 최대한 쉽게 설명드리려고 하고요. 그럼에도 지- 궁금하시면은 어, 뭐 앞에 나와서 질문하셔도 되고, 아니면 손만 조용히 들고 계시면은 제가 자리에 가서 알려드리거나 할 테니까 오늘 부담 갖지 말고 하시면 돼요. 근데 단 질문을 하시기 전에는 요거 검색은 필수입니다. 검색. 자, 여러분들이 요리를 하더라도 어 떤 걸 만들어 만드는지 내가 이제 알, 알고 있고, 근데 그 안에 이제 정확하게 이제 재료를 잘 넣어야지 그런 맛이 나서 그런 맛을 낼 수 있게끔 검색을 하잖아요. 레시피에 대해서. 그렇죠? 똑같습니다. 내가 어떤 걸 얻고자 할 때는 그냥 검색을 하시면 되는데 네이버 이런 거 안 돼요. 무조건 구글을 하셔야 돼요. 무조건. 여기 여기다가 그냥 여기다가 하시거나 검색을 여기다가 하시면 돼요. 그래서 반드시 내가 검색을 습관화 하셔야 돼요. 습관화. 왜냐면은 이제 이거 뭐 제 경험담인데 이제 저도 검- 이런 구글링을 많이 안 하고 일을 시작을 했- 하다 보니까 되게 이제 시행착오를 많이 겪었어요. 그래서 보통은 내 머릿속에 지식을 백 퍼센트 다 넣긴 힘들어요. 새로운 게 나오면은 계속 공부를 해야 되는 게 맞는 거고요. 모르는 거 있으면 당연히 찾아봐야 되는 게 맞아요. 근데 아무런 지식도 없는 상태에서 검색을 해봐자 당연히 우리 머릿속에 들여오는 게 없죠. 그렇죠? 그래서 어느 정도 내 지식이 요만큼 들어있으면은 나머지는 검색을 통해서 조금씩 해결을 할 수가 있다. 근데 초반에는 아마 힘드실 거예요. 왜냐면은 검색한 내용이 정확하게 맞는지 이거 몰라서. 그렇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냥 습관을 들이라는 거예요. 습관. 검색을 해봤더니 어떤 블로그에서 설명을 이렇게 해줬다. 근데 이 부분 이해가 되는데 요만큼 내용에선 이 부분 이해가 돼요. 그렇죠? 여기 뭐 주소가 있겠죠? 근데 요만큼의 내용이 이해가 안 돼. 요만큼이. 그러면은 요 링크랑 그 다음에 본인이 봤던 내용, 이해했던 내용 제외하고 이해가 안 되는 그 부분 캡처해서 링크랑 같이 저한테 요 카톡방에 보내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제가 다시 풀어서 설명을 해드릴게요. 음. 자, 들어오실 때는 이제 이렇게 양식이 대충 정해져 있죠. 제가 아직 첫날이라 얼마 안 돼서 여러분들이 이제 다 어떤 분들인지 아직 파악을 못했어요. 성함을 잘 모르기 때문에 뭐 파악은 금방 하긴 하는데 어쨌든 들어오실 때 무조건 처음에는 요거 이렇게 몇 시에 어떤 수업 듣는 누구다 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그걸 확인하는 대로 어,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기 하나 빠진 게 있네. 여기 하나 빠진 게 있는데 이거는 제가 올려드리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에프오 키 한번 누르면은 이거 하나 올라가 있을 거예요. 벨로그라고. 지금 하고 계시는 분들이 있는지 없는지는 잘 모르겠는데 요 벨로그를 내가 하고 있다 하면은 그대로 잘 하시면 돼요. 계속 하시면 되고, 내가 안 하고 있다 아니면 처음 들어봤다 하시면은 당연히 가입을 하고 여기다가 글을 써 주셔야 돼요. 저 들어올 때는 이제 똑같습니다. GitHub나 구글 아무거나 클릭해서 로그인만 하시면 돼요. 자, 얘는 이제 활용도가 뭐냐면은 그냥 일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일기. 내 공부, 공부 기록.
자, 이 수업 페이지는 무슨 수업 페이지다? 그냥 수업 페이지다. 여러분들이 이제 앞으로 수업하면서 필요한 자료 그리고 이런 영상들이 올라가는 그런 페이지다. 여기는 요약 정리하는 그런 사이트가 아닙니다. 그렇죠? 그런 페이지가 아니에요. 그런 페이지는 여러분들이 요 블로그에다가 벨로그에다가 작성을 잘 하시면 돼요. 근데 작성은 대충 대충 써놓는 게 아니고 여러분들이 이해할 한 만큼 어, 다음에 와서 봐도 그 내용이 내가 이해가 될 정도로 깔끔하게 정리를 잘 해놔야 돼요. 이거를 처음에 잘 해놓으셔야지 나중에 중반부, 후반부에 가서도 여러분들이 그런 습관이 몸에 배어서 글을 작성하시는데 어려움이 없을 거예요. 이런 거 당연히 안 써봤기 때문에 어려울 수 있지만은 처음에 잘 해놓으면은 나중에 쉬워요. 어. 그래서 그냥 글 쓰실 때는 그냥 여기 제목 입력하고 뭐 태그 쓰고 여기 이제 하루 공부했던 내용 이해 잘 되게 써놓으셔야 돼요. 얘를 이제 어, 많이는 필요 없어요. 그냥 하루에 한 개? 하루에 한 개. 짧은 내용이라도 상관없습니다. 그냥 하루에 한 개 올리시면 돼요. 하루에 한 개 올리시고요. 이 벨로그 계정은, 자, 이 벨로그 계정은 어, 요 카톡에 들어오셔가지고 오늘 수업 끝나기 전까지 이 벨로그 계정은 저한테 다 카톡으로 보내주세요. 보내주시면 되고요. 이 벨로그 본인 주소 말하는 거예요. 본인 내 벨로그 들어갔을 때 어, 이 나오는 주소 있죠? 요거를 그냥 저한테 알려주시면 된다라는 거예요. 이런 거를. 그럼 제가 들어가서 한번 보면 되니까. 아니면 내가 뭐 글을 비공개로 썼다. 어, 그러셔도 상관없으니까 그냥 올려주세요. 아무튼 요거는 어, 이 벨로그는 선택사항이 아닌 필수사항이다. 자, <clears throat> 이, 네.
저는 다른 사이트 쓰시는 네.
노션? 음, 노션, 그럼 노션 줘도 돼요.
그렇게 공개 계정으로 만들어서
어, 공개로 안 하고 싶으면 그냥 안 해도 돼. 그냥 저한테 알려주기만 해요, 그냥. 음. 자, 벨로그 말고 내가 다른 거 쓰고 있다. 그러면 그냥 그거 쓰셔도 돼요. 근데 이제 안 쓰고 있는 분들에 한해서만 이것도 나쁘지 않은 거니까 이걸 하라고 하는 거예요, 그냥. 그러니까 그런 거예요. 자, 이 질문이라는 것도 그렇고요. 이 벨로그라는 거 있죠, 이 두 개. 이 두 개가 어떻게 보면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여러분들이 이제 이 수업이 끝나고 나서 취업이, 취업을 바로 하시는 분들이 있을 거고요. 안 하시는 분들이 있을 텐데, 바로는 취업을 했다라고 가정을 하면은, 아니면 취업하기 직전이다, 이제 면접을 본다. 그러면은 이제 이 회사에 면접관이 이렇게 있을 거란 말이에요. 그렇죠? 어, 그럼 이렇게 지원자가 한 세 명 있어요. 근데 다 동일한 공부를 해왔어. 그리고 이 안에 뭐 포트폴리오의 내용은 좀 다르겠죠, 그쵸? 근데 어, 이 GitHub 아까 알려드린, 그쵸? 요 GitHub를 이제 주소를 적거나 혹은 그 외에 이런 벨로그 주소를 여기다 막 적어요. 그쵸? 근데 만약에 내가 벨로그에다가 어떤 개념이나 이런 걸 잘 정리해놨어. 그러니까 누군, 누군가 거를 보고 나서 이해가 안 됐지만 그냥 적어놓은 거야. 근데 그거는 적으나 마나다. 의미가 없다. 나중에 내가 정리 정말 잘 해놨는데 이걸 가지고 면접 내용에 질문이 와. 그러니까 우리가 항상 쓰던 건데 누군가가 갑자기 질문을 툭 하면은 갑자기 말문이 막힐 때가 있단 말이에요. 근데 얘를 정리를 항상 잘 해놔가지고 머릿속에 그런 게 잘 정리가 되어 있으면은 그런 질문이 들어온다면은 정말 thank you죠, 그죠? 음. 아무튼 뭐 그런 식으로도 활용이 되고 또 질문 같은 거 있어요. 이제 이런 회사가 있고 한 직원이 두 명 있어. 근데 사수가 이렇게 있는데 A랑 B가 있는데 요 사람들이 이제 질문하는 거지. 당연히 모르면 질문하는 게 맞죠, 그쵸? 당연히 모르면은 질문하는 게 맞아. 근데 회사마다 이거는 달라요. 그러니까 모르면은 바로바로 물어보고 빨리 해결을 해야 되는 그런 회사도 있고 모르는데 검색 안 해보고 이런 그런 거를 안 좋아하는 회사가 있단 말이에요. 그렇죠? 근데 기본적으로 이 회사에 들어가기 전에 면접을 본단 말이에요. 내가 어느 정도 기술을 써서 어떤 걸 해봤고, 그러니까 이런 공부는 하고 왔다. 그러니까 너무 어려운 거 말고 이제 기초, 기본에 해당하는 거. 근데 그런 거를 질문한다? 말이 안 돼요. 이미 면접에서 다 난 할 수 있다라고 하고 면접을 보고 들어온 사람이니까. 최소한 검색을 하고 나서 질문하는 거랑 안 하고 그냥 바로 질문하는 거랑은 다르다. 엄청난 차이가 있어요. 여러분들이 나중에 사수가 된다라고 생각을 해보세요. 내 밑에 직원이 왔는데 뭐 모른대. 근데 아무것도 안 하고 계속 머릿속으로 생각만 하고 다 했어 물어보니까 검색을 안 했대. 한 명은 검색하고 찾아보니까 이런 내용이다. 벌써부터 보이는 거지. 어, 어느 정도 레벨까지 올라가는지. 그러니까 즉 해결 능력이 이제 좀 떨어지는 거죠. 검색을 많이 안 해보면은. 그래서 그런 시행착오를 겪지 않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요 검색이라는 걸 많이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대부분의 우리가 알고자 하는 내용들은 검색하면 나와요. 그러니까 검색을 조금이라도 해보는 습관을 가져서 한번 검색을 꼭 해보셨으면 좋겠고, 요거 벨로그는 필수입니다. 필수. 선택 아니고 필수예요. 그리고 나머지 오늘 아마 요거 CodePen까지 지금 안 됐다 하시는 분들은 무조건 CodePen까지는 세팅이 되어 있어야 돼요. 일단 첫 번째 영상은 여기까지만 찍을게요, 제가.